자리야는 어떻게 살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어디까지 가지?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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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이거. 어떡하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용암 찰 것 같은데? 위로 와라. 용암 단다, 용암 단다, 용암 단다. 나이스. <laughs> 게이드. 나이스. 저리 꺼져, 저리 꺼져, 저리 꺼져. 저리 꺼져, 저리 꺼져, 저리 꺼져. 저리 꺼져. 다 뒤졌다. 에라이씨. 묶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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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클났다. 응, 응, 오지마. 응, 오지마, 오지마. 저리 꺼져. 저리 아, 꺼져. <laughs> 저리 꺼져. 난 자방이 있다. 나는 자방이 있기 때문에 너 쉽게 임마. 아! 자, 누가 이겼어? 와, 솜브라가 이겼네? 야, 여기 또 어디야? 와, 솜브라 양아치네, 저거.
이장타워에 도착합니다. 사장님이 저작권 있는 노래를 튼 관계로 편집자가 대신 목소리를 냈습니다.
옛날에 삼십 살 넘었다고 했는데.
저거 누가 나한테 한 말인가? 아니지? 어?
형 근데 또 죽으러 가?
미안, 나 왜 이러지? 아, 미안해.
그래 그래. 형 항상 그랬어. 괜찮아.
내가 좀 뇌절을 많이 한다. 야, 이거 뭐야! 오늘 신기한 경험을 했어. 와우, 하울의 움직이는 라인이다.
형 들어갈 거 어?
하울의 움직이는 라인. 오야야, 우리 라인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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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아, 뒤로 뺀다, 뒤로 뺀다. 어? 나 자, 나 자. 애쉬 원인데? 나이스, 맥님. 우리 라인 빡혀, 우리 라인 빡혀. 그렇지.
석양을 압박하면 될 것 같은데. 압박하시죠, 지금?
우리 맥주 삼십
석양?
아, 웃겠다. 하, 나부터 녹는구만. 그지? 나이스, 백님. 하, 우리 맥클 잘한다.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진짜. 나이스 백컷. 라인 일 벤. 나이스 백. 그렇지.
오호. 역시 짬의 차이인가?
이거 봐.
어.
칭찬하니까 바로 내절하는 거.
안 하냐?
난 칭찬해주면 안 돼. 오히려 그것 때문에 들떠가지고 내절을 해.
내가 패시브잖아.
어, 나 갈궈야 돼.
괜찮아, 괜찮아.
날 갈궈야 돼. 그래야 각성해.
뭐해, 이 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들.
설마. 내 뽕을 뺏어갔는데.
마더씨 잡으시면 돼요.
나이스. 둠피 개 못한다.
나이스. 좀 더 나를 갈궈줘. 좀 더 나를 갈궈줘.
나이스. 못한다. 진짜 못하는데?
좀 더 나를 갈고. 아! 진짜 못했다. 이번 거는.
아, 뭐해, 도피.
이번 거 진짜 못했는데?
이렇게 잘하네.
아. 자리야 못 살렸다. 어, 그러면 쟤 둠피 개잖아. 저 상대 둠피 존나 못하는 둠피, 둠피잖아. 오케이, 나이스 개이득이다.
우리 둠피가 더 못하는데?
아, 저 자산 둠피 바로 하자.
주방 뺐는데 가실까요? 형님들.
나이스. 상대 라이언. 제발, 제발, 제발. 우와, 살았다. 우와, 살았다. 루시 온다, 루시 온다. 루시 온다. 루시 온다. 우와, 씨발 잡았다, 씨. 응, 내꺼. 아! 야, 삼, 세 명 데려오는 건 좀 오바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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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라 위험해, 우리 라 위험해.
됐다. 힐 pack 먹고 올게.
라인필.
가자! 아씨, 아나 우클릭으로 잡, 잡는 줄 알았는데. 아, 안 죽어가지고 슛을 우클릭 아나한테 썼어. 이제 킬을 줄 순 없지. 안 돼, 좀 더 자극적인 게 필요해. 어서 날 갈구다오.
빨리 좀 열심히 좀 해봐요.
개새끼야, 잘 좀 해.
아, 이봐, 이거야.
이렇게 못해.
죄송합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이, 근데 우리 레킹볼 자살했는데? 뭐야? 밸런스 맞춰주는 거야?
그러게. 그렇게.
아, 두피 갖고 가자, 두피 갖고.
정면 사격, 정면 사격. 어?
아, 지랄, 아.
야, 얘들아, 왜, 왜 자꾸 밸런스 맞춰주니? 아까부터. 자리 어디대? 아, 뒤졌다.
괜찮아, 루시아 바꿔. 기사님 막자 조심.
상대 라인원, 상대 라인원. 둠피, 둠피 스킬 없다, 둠피 스킬 없다. 야, 우리 팀에 은근, 은근슬쩍 자객이 있네, 자객이. 루시 뭐야, 이거. 야! 이 스킬 쓰라니까, 씨. 와, 타이밍 한번 좆되네, 씨.
나는 엠피 올 거야.
이게 벌써 있다고?
호그 흰방 돈다. 호그 자리야, 흰방.
야, 자탄 있을 텐데?
그럼 피해야지.
자탄 없다니까. 자탄, 자탄 지금 나왔어, 얘들아.
나이스 킬. 킬각 삽 지렸고.
볼, 볼, 볼. 아, 이거, 돼지, 돼지, 돼지.
킬각 쌉 지렸고. 인정하는 부분? 예, 나만 인정.
메르시 나왔다. 상대 팔월 이거 근데 터뜨려야 돼.
내 엠피 안 맞았다. 찾아봐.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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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이리고, 야, 씨, 호그 갈고리 끌기도 전에 죽었어. 나이스. 알았어, 알아, 놓으면.
볼필, 얘들아, 거점 봐, 이 개새끼야.
그 다음에 거점, 볼, 볼, 볼.
몇시 십구 수인데?
나이스, 이겼다.
솔큐 사천육백, 포그 오이사, 트위치 캠방 중, 엠와이지 검색 팔로. 솔큐로 일 위 찍은 사람 있다고? 우리 팀에? 아, 진짜요?